다석의 명상록 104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르기를 하느님을 생각하라, 이르기를 하느님을 생각하라 명궁신 첫 번째 시간입니다. 52번째, 이르기를 하느님을 생각하라 명궁신. 아침 서울에서 저녁 광주니 하루 길게 차 탔네. 조경모광 일장승. 온 하늘 눈 오려는 듯 강과 산에 안개에 걸치었네. 만천설의 무강산. 나는 삶 드는 죽음 사이 하느님 생각하라 일러. 출생 입사 명궁신. 만비호 하느님 무시니 추위 더위도 십북이만 그 길 무심 이서한. 이어진 산 이리저리 뻗었고 강경엔 눈 하얀데 연산 부는 강경백. 구도자의 속탐인 양 기차는 연기 뿜으며 바삐 달려 소승 번뇌 활인굽. 김제만경들 누렇게 익은 배로 풍년들기 바라고 김제만경 원앙 등. 이대로 봄이면 눈 녹은 불이 사방로에 못을 이루리. 종차춘수 만사택. 차 안에서 하루 동안 일이 꿈에 듣고 본 것인가. 차중 일일 목문견. 세상에서 일생 또한 무엇을 보고 듣는다던가. 세간일생 하시청. 잡단 것 듣고 봐도 마음은 고요하기만 문견잡박 심한산. 깊은 속 헤아리니 밝은 참을 생각. 시청심호 사명성. 1959년 1월 15일. 궁신은 주역에 나오는 말입니다. 유영모는 주역을 옛날 중국 사람들의 물리학이라고 하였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인문 물리학입니다. 오늘의 카프라나 장의익이 인문 물리학을 시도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유영모는 주역을 읽었으나 인문 물리학으로만 읽었지 전복의 책으로는 보지 않았습니다. 유영모는 주역에 대해서 말하기를 주역은 중국에서 오래된 경전 가운데 하나다. 이상하게도 우리나라에서 사람들이 이 주역을 배우고 있다. 이것을 가지고 자기가 무엇을 안다는 것을 표시하려고 하는 이들이 많다. 그리하여 주역을 미신으로 만들어버렸다. 이것은 옳지 못한 일이다. 늙은이가 주역을 이죽거리면 요새 사람들은 괴사를 한다고들 한다. 이리저리 돌려대기를 잘해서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겠다. 주역은 괴사를 읽어야 한다 라고 하였습니다.
유영모가 주역에 나오는 숙어 가운데 특별히 자주 쓴 것이 있습니다. 수사입기성, 진독수업, 지종종지 등인데 그 가운데 하나가 궁신지화입니다. 궁신지화는 하느님을 생각함으로 하느님의 성령을 받아 마음이 거룩하게 되어 수성이 깨끗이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곧 기도 참선인 것입니다. 하느님을 그리워하여 생각이 참되어진 큰 얼라다. 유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의 마음은 항상 궁신하는 자리에 있어야 한다. 하느님을 알려는 것이 궁신이다. 우리는 거짓인 전화로는 죽고 하느님은 얼라로 손나자는 것이다. 사람이 하느님을 찾아가는 궁신은 식물의 향일성과 같이 가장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는 사람의 본성이다. 아침 서울에서 저녁 광주니 하루 길게 차 탔네. 조경모광 일장승. 온 하늘 눈 오려는 듯 강과 산에 안개 걸쳤네. 만천설의 무강산. 아침에 서울을 떠나 저녁에 광주에 닿았다니 하루 종일 걸린 기차 여행입니다. 이때가 1959년도입니다. 아직 호남선은 단선이었으며 고속도로는 물론 없었습니다. 다석사상에 관심이 깊은 윤우정 노숙현 부부가 지금 광주에 살고 있는데 서울 여의도에 자리한 라이프 오피스텔 성천 아카데미에서 열리는 다석사상 강좌에 그날에 왔다가 그날로 돌아갑니다. 참으로 금석지감을 금할 수 없습니다. 유영모가 빗골 방림동에 있던 동광원에 강사로 초빙되어 가는 길입니다. 동광원에서는 해마다 정초에는 정기총회가 열리고 대개 일주일간 수련 집회를 가졌습니다. 동광원은 토착 자생 독신 수도 집단으로 이연필이 창설하였습니다. 이연필을 각별히 아낀 유영모는 이연필의 초청이면 사양하거나 거절하는 일이 없었습니다. 그때의 기차 여행에는 자리 얻기가 무척 어려웠습니다. 70노인이 10시간 가까이 서서 간다는 것은 대단한 고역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마다하지 않고 갔습니다. 무슨 강사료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살림이 워낙 어려운지라 여비를 댈 형편도 못 되었습니다. 지금은 광주 방림동에서 남원으로 옮겨갔습니다.
나는 삶 드는 죽음 사이 하느님 생각하라 일러 출생 입사 명궁신 만비오 하느님 모시니 추위 더위도 십북이만 극일무심 이서한 나오니 삶이요 드니 죽음이라. 이 말은 노자 50장에 나옵니다. 사람이란 작게 보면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 무덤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크게 보면 업에서 나와 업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루 동안의 나들이나 일생 동안의 나들이나 나들이라는 점은 같습니다. 류영모는 숨 한 번 내쉬고 들이쉬는 것도 나고 드는 생사와 같다고 하였습니다. 사람은 일생 동안 9억 번을 호흡한다. 숨을 들이쉬는 것이 사는 것이요, 숨을 내쉬는 것이 죽는 것이다. 그러니 한 번 들이마시고 한 번 내쉬는 것이 한 번 났다가 한 번 죽는 것이나 다를 것이 없다. 결국 9억 번을 숨쉰다 해도 들이쉬었다 내쉬는 것이지 그 밖에 아무것도 아니다. 숨을 한 번 들이쉬고 한 번 내쉬는 것이 곧 생명의 내용이다. 한 번 숨쉬는데 생의 덧없음과 명의 보통 아님을 볼 수 있다. 류영모는 생명의 내용이 숨쉼인데 궁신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하느님의 성령을 숨쉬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물고기는 아가미로 물을 숨쉬고 짐승은 허파로 공기를 숨쉬는데 하느님 아들은 마음으로 성령을 숨쉽니다. 류영모는 말하기를 내가 숨을 쉬는 것은 성령이 숨을 쉬는 것이다. 그리하여 참인 하느님을 체득하는 것이다. 이 모든 것은 기도하는 데 있다. 기도는 생각하는 것이다. 성령은 하느님 아들이 되는 권능이 있다. 성령을 숨쉬고 하느님 아들로 솟나는 것이다. 우리의 숨은 목숨인데 이렇게 할딱할딱 숨을 쉬어야 사는 몸생명은 참 생명이 아니다. 하느님의 성령을 숨쉬는 얼생명이 참 생명이다. 얼생명은 나지 않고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하느님 아들이다. 숨 안 쉬면 끊기는 이 목숨은 가짜 생명이다. 숨 쉬지 않아도 끊기지 않는 얼숨이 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 길이나 태일이나 참나인 하느님 아버지입니다. 하느님 아버지를 마음속에 모시면 세상에 아무런 문제가 없어집니다.
추위 더위 따위가 문제되지 않습니다. 류영모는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나는 가끔 문제가 별로 없다고 말하는데 그것은 다만 하나 절대만을 문제로 삼고 있기 때문이다. 모든 문제는 마침내 하나에 연결되었을 뿐이다. 문제는 언제나 하나인데 하나로 참산다는 것이다. 얼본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항상 궁신하는 자리에 있어야 합니다. 하느님을 알려는 것이 궁신입니다. 궁신조화는 하느님을 생각함으로 하느님의 성령을 받아 마음이 거룩하게 되어 수성이 깨끗이 죽어버리는 것입니다. 곧 기도 참선인 것입니다. 궁신하는 것은 정신적으로 하느님의 성령을 숨쉬는 것입니다. 물고기는 아가미로 물을 숨쉬고 짐승은 허파로 공기를 숨쉬는데 하느님 아들은 마음으로 성령을 숨쉽니다. 하느님의 성령을 숨쉬는 얼생명이 참 생명입니다. 얼생명은 나지 않고 죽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하느님 아들입니다. 영성신학원 다석 아카데미의 하늘소리였습니다.